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오늘도 좀 많이 늦었네요. 어, 어찌어찌 하다 보니 좀 늦었습니다. 전화 통화도 좀 하고 또 게으름 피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베란다에 어저께 제가 보여드리면서 어, 다육이들한테 자꾸 물이 주고 싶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또 환기시키라고 어, 제 짝꿍이 창문을 낮에 좀 열어서 환기를 시키곤 했는데 어, 제가 요즘 창문을 자주 닫으니까 환기를 좀 시켜줘야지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나왔는데 오늘은 딴 때보다 시간이 더 많이 늦었어요. 다육이들을 보면 요즘 이렇게 자꾸 이제 얼굴이 좀 줄어든다는, 이게 이제 겨울 관수를 하다 보니까요. 또 물의 양을 충분히 주지 못하고 수돗물 관수를 해서 전체 관수를 해도 이 양이 부족하다 보니까 반물 주는 식으로 주다 보니까 물마름도 조금 빠른 것 같고요. 이렇게 하엽이 생기는 거 보면 물을 자꾸 주고 싶은데, 또 한 가지는 물을 주어도 이 확실히 겨울 다육이는 흡수하는 게 달라요. 어, 물 주고 나서 획기적으로 빵빵 터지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봄하고 가을보다는 조금 늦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보니까요, 저의 베란다 다육이 아이들이 이제 조금 그 짤뚱해지는 느낌, 일막 입장이 짤막짤막해지는 느낌도 있고요. 아유, 요런 아울은 이제 점점 못생겨진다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분갈이한 아이들도 이 한 번 첫물에 이렇게 빵 터지는 그런 걸 잘 못 느끼겠어요. 뿌리가 조금 탄탄하고, 어, 기존에 제가 이렇게 키웠던 아이들은 그나마 조금 물 반응을 하는데, 좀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이제 그런 아이들은요, 확실히 이 빵 터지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면관수도 책상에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저면관수를 해도 그렇더라고요. 이틀을 삼 일을 담궈놔도 애들이 그냥 금방 물을 땡땡하게 먹는 기분, 그런 건 잘 못 느끼겠고, 관수를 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얘는 얼굴이 많이 커졌죠. 시간이 좀 그만큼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제가 시간도 조금 늦고 해가지고요. 뭐 예쁜 다육이 보여드리는 것도 별로 없고, 또 지금 다육이 관리도 뭐 소량 관수하고 바람 쐬어주고 또 창문 열었다 닫았다 해주고 이게 다예요. 이게 단데, 어, 물 반응도 그렇게 시원치 않게 그냥, 어, 물을 조금 줄 때만 조금 반짝하는 그런 느낌이고, 또 아직 물 타임이 되지 않, 제가 요번에 관수한 지가 일주일 조금 더 넘었더라고요. 근데 벌써 이제 다육이들이 약간 물고파하는 그런 내색도 보이는 아이들이 좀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물 주는 판단도 상당히 조금 어렵습니다. 어, 어저께 분갈이 해놓고 사랑댐도 하지 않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 한 번씩 보고 하는데요. 제가 어저께 오늘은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요 냉해 입은 아이들도 이제 이렇게 아, 회복이 된 것 같죠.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분갈이도 또 조금 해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요 시간이 없으니까, 음, 이 아이들 언박싱이나 조금 할까요? 책상에 가지고 들어가서 내내 이제 방송에서 한 번씩 보여드리고 했던 아이들인데, 그래도 오늘 제가 이제 그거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를 하려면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아이들 책상에 가지고 가서 어, 어떤 아이인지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언박싱 아닌 언박싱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제가 여전히 이렇게 저면관수 어저께 담궈놓은 아이들 아직도 이렇게 담궈져 있어요. 제가 물 반응이 금방 획기적으로 빵 터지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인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담궈놓은 지가 이틀째인데 요 로사로와도요 금방 땡땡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만 이십사 시간이 되었는데도 아직도 밑에가 좀 말랑말랑합니다. 이렇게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이렇게 담궈놨다고 해서 겨울에 이 물 반응을 하는 게 확실히 봄하고 가을은 좀 틀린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이틀째 담궈져 있는데 뭐 요쪽만 조금 탄력 강도가 조금 세졌다는 거 뭐 요 정도고, 또 얼굴이 금방 막 싱싱하다든지 이런 맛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한껏 걱정하는 아이가 요인데요. 요 아이도 지금 만 이십사 시간을 담궈놨는데 어제나 오늘이나 모양새가 별로 변한 게 없습니다. 확실히 겨울 관수는 조금 음, 봄하고 가을보다는 틀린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어, 어쨌든 획기적으로 빵 터지는 거를 요즘 못 느낍니다. 오히려 농장에 있는 아이들은 야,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관수를 했는지 탱글탱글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은 이런 아이들한테 조금 힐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제가 무작위로 어, 요렇게 모모에서 데려온 아이들, 제가 선택해서 데려온 아이도 있지만 어, 대부분 그, 그 실시간 방송에서 선물로 받은 아이들도 사이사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오늘은 편집도 없이 어, 자막에 글씨 이것도 안 넣어드리고 그냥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자, 요거는 수에노예요. 수에노. 제가 소개도 해드렸고 여러분들 찜 많이 해서 데려가셨죠. 두 개로 이렇게 분재하는 모습이 상당히 예뻐요. 빨간색으로 그라데이션으로 옥빛이 있는 모습도 상당히 예쁘고요. 요즘은 이렇게 꽃대 올라오는 것도 반갑더라고요. 자, 요거는 우리 보미님. 어, 그 스페너 부는 보미님께서 저한테, 제가 보미님한테 선물을 드려도 시원치 않을 판인데 이렇게 또 받기만 해서 염치가 없네요. 보미님께서 찜을 해가지고 요거를 또 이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수에노. 제가 요 아이를 골랐었어요. 골랐었는데 보미님이 선물을 주시는 바람에 제가 고르는 아이는 빼놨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골랐어요. 요건 뭐냐면은요, 쌀로금이에요. 어, 요, 요기가 이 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원색으로 색이 좀 진한 아이는 쌩얼이고요. 요쪽에 색이 약간 옅고 좀 환타색처럼 조금 흐린, 음, 요게 좀 금이라고 설명을 들었는데 이 올금으로 노랗게 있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그 아이를 고르니까 이 사장님께서 아우, 올금은 쉽지 않아요. 언젠가는 없어져요. 그러면서 요거를 주셔가지고 요건 쌩얼이 쌀루가 아주 이쁘죠. 근데 쌀루는 성격이 제가 베란다에서도 키워보지만 어, 철화도 있고 또 생얼도 있죠. 근데 순해요. 근데 이렇게 또 금이라고 하는 말에 또 혹해가지고 쌀로 금을 하나 또 데리고 왔습니다. 어, 순하니까 일단은 케어볼만 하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쌀로 금은 요거는 제가 어, 골라가지고 왔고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뭐냐면 음, 파차이예요. 파차이. 제가 파차이가 어, 지금 아주 조금이 콩분에 콩분에 있는 아이가 있는데 요거는 또 파차이가 군생으로 되어 있고 또 얘가 금기가 있어요. 이렇게 금이 보이시죠? 또 파차이 금이, 그 이름표는 그냥 파차이로 달고 왔는데 얼굴에 금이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니까 또 이게 또 혹해가지고 파차이 군생을 하나 이렇게 또 데려왔습니다. 콩분에 심어져 있는 게 좀 성이 안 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파차이 금 이라고 명찰을 붙여줄까 말까 지금 그러면서 파차이를 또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얘가 대형종으로 큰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대형종으로 안 키우고 그냥 소복한 맛 어, 그렇게 키워보려고 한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 모모 사장님이 번식을 해서 만들어 놓은 아이다라고 들었어요. 방송에 얼뜻 설명하는 것만 들었는데 제가 이제 요거는 방송을 보고 찜을 했고 한 거거든요. 요거는 음, 이름이 어, 요거 보세요. 주피터. 주피터 철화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금에서 번식을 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도 이 금 줄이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연하게 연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이게 빨갛게 피멍으로 들어가는 게 이 아이는 그 금 철화 중에서도 약간 다른 모양새를 하고 있다라는 설명을 듣기는 들었는데요. 이것도 이 아이가 어 일반 금하고 또 조금 다르다고 하니까 호기심이 생겨서 이 아이를 제가 찜을 해서 번호도 아직 붙어 있죠. 주피터 철화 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가 어떤 부분이 금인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나중에 이제 모모 사장님한테 가서 자세하게 또 한번 상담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피멍 있는 곳하고 이렇게 살구빛이 있는 곳이 금이라는 소리를 듣기는 들었어요. 요거는 어, 화분이 꼭 차고 철화에 생얼이 있는 모습이 이쁘고요. 조금 약간 무거졌다는 생각, 그런 생각이 들어서 또 요거를 어, 주피터 금철화라고 여기 돼 있죠. 주피터 금철화라고 일반 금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새를 하고 있어서 어, 한번 선택을 한 아이랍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요. 요거는 또 제게 음, 음, 이거 없어요. 예전에 한번 딱 이 생얼로 키워본 적이 있는데요. 밤비노예요. 밤비노. 요즘은 밤비노라는 아이가 굉장히 생소하게 느껴질 건데 제가 처음 다육신자 어, 초보 때 초보 때는 이 밤비노가 있었어요. 외두로 키워보고 했던 경험이 있긴 한데 그 아주 어, 오래간만에 한 몇 년 만에 이 밤비노 철화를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밤비노 철화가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가서 데려올까 하다가 어, 못하고 요번에 요번에 밤비노 철화가 아직도 있더라고요. 판매가 다 안 되고 한두 개 남아 있어서 밤비노 철화를 이렇게 또 데리고 왔습니다. 얘는요, 이 물이 이렇게 들어요. 연한 보라에 연한 살구빛에 요 정도가 물이 들은 거예요. 더 진하게도 안 들고 항상 이 상태를 유지를 하는데 조금 자주 나오는 아이가 아니라서 그래서 요 밤비노 철화를 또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홍사예요. 제가 홍사는, 음, 키핑장에서 생얼로 이 두짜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가격이 착해요. 착한데 이 홍사도 이 숫자가 많지 않고 여기저기 많이 있는 아이는 아닌데 이 홍사 철화는 또 제가 처음 봐요. 근데 생얼하고 색감이 완전히 달라요. 생얼은 이 홍사 라인이 굉장히 진하거든요. 철화는 이렇게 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홍사 특유의 이 바깥쪽에 라인 선, 이렇게 잎장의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선이 있어요. 그 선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또 홍사 철화는 또 제가 처음 보는 터라 또 홍사 자체가 또 귀해서 이렇게 또 기회가 됐을 때 키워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것도 한 파스는 조금 참았다가 두 번째 파스에 가서 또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홍사 철화도 잘 키우고 싶어요. 약간은 그 생얼도 그렇고요. 저는 키핑장에서 키우는데 베란다에서는 조금 어렵다라는 그런 거를 갖고 있는데 또 모르겠어요. 한번 키워봐야 알겠죠. 자, 그리고 음, 요거는, 요거는 제가 못 봤어요. 어, 저한테 선물을 주셨다 했는데 이 선물을 그 주, 주월 때 그, 그 시간대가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이게 저도 이게 예전 초보 때 딱 한 번 키웠던 아이고요. 진짜 이런 아이는 없어요. 어, 아주 보니까 반갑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요. 그 서발피나예요. 서발피나. 원종 서발피나인데 잎장이 새엽으로 피멍이 드는 아이거든요. 딱 한 번 키워봤어요. 한 사, 사, 오 년 전에. 그것도 어, 딱 하나만 있는 거. 근데 이 서발피나가 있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요거는 운명이님께서, 어, 명찰이 지금 없는데요. 운명, 여기 명찰에 써있죠. 운명이님께서 제게 선물을 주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야, 이 서발피나 자체도 굉장히 오래간만인데, 어, 또 선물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 서발피나 자체는 제가 타 농장에서도 최근에 몇 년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또 제가 예전에 키워봤던 그 경험을 토대로 약간은 난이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 처음에 키웠던 아이도 실패를 했지 싶어요. 어, 그런데, 어, 또 두 번째 다시 또 운명이님을 통해서 이렇게 다시 도전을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피멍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요. 잎장이 좀 불규칙하고 그런 아이예요. 어, 키우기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요거는 그날 실시간 방송에서 이제 빨강이들 있는데 좀 보여, 이쁜 모습이 보여가지고 요거는 뭐냐면요.
로조 철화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요 로조 철화가 맞아요. 로조 철화 음, 이뻐서 로조 자체가 이쁘잖아요. 근데 로조 쌩얼이 두 개가 있는 게 있는데 이 철화는 또 없어가지고 딱 베란다 사이즈라 요거를 제가 찜을 했어요. 찜을 해서 하나를 미리 방송 시작하기 전에 뺐습니다. 그런데 방송 중에 방송 중에 제가 알기로 이렇게 누가 찜을 해가지고 제가 또 이 로조 철화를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 보세요. 뚱이님. 뚱이님께서 로조 철화를 선물로 또 주셔가지고 로조가 두 개가 됐어요. 아이고야 이렇게. 근데 야, 사람 욕심이요. <laughs> 두 개인데도 너무 좋은 거 있죠. 기분이 풍족하니 야, 내가 어, 로조 철화를 두 개씩이나, 그래서 하나는 키핑장에 하나는 베란다에 이렇게 키우면 좋겠구나 하고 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야, 이게 똑같은 마음에 드는 아이는 있었요. 두 개, 세 개가 있어도 이게 음, 욕심이 생겨요. 어, 아주 두 개가 돼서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음, 레드 크라우스 철화예요. 요번에 제가 철화가 조금 많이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 레드 크라우스는 제가 키핑장 어딘가에서 하나 키우고 있을 건데 또 레드 크라우스 철화가 베란다 사이즈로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요것도 보세요. 요것도 미니지니님께서 미니지니님께서 이뱅으로 그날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오시자마자 이방에 당첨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물건 구입 사입을 안 하신 상태에서 이뱅 당첨이 되니까 미니지니님께서 어, 저한테 양보를 하신 것 같아요. 또 짱이맘 선물이라고 그 마지막 방송 끝날 무렵에 해가지고 또 제게 이렇게 레드 크라우스 철화가 재차지가 되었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미니지니님께서 어, 사입을 안 하고 이뱅 당첨이 되니까 챙겨가기가 조금 뭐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거는요, 요것도 네오명님께서 짱이님 선물 보라카이래요. 제가 키우는 보라카이하고 모양새가 전혀 달라요. 묵둥이 보라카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이렇게 목대 있는 보라카이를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는데 이 아이가 보라카이가 맞나 안 맞나 이 그 의견이 좀 분분했었어요. 분분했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보라카이가 맞다고, 보라카이가 묵으면 이렇게 된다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보라카이로 알고, 빛깔은 딱 보라카이예요. 근데 목대로 되어 있는 보라카이를 제가 처음 보는데 이것도 운명이님께서 제가 또 선물을 주신 거랍니다. 운명이님도 이거 없을 건데 제게 주셔가지고 아유 죄송하고 민망하고 아, 그렇더라고요. 보라카이를 제가 워낙 좋아해서 두 개, 세 개 막 키우다 보니까 그래서 저한테 이거를 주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짱언니 보라카이 좋아하시잖아요 하고 그런 마음으로 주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넙죽이 받아왔습니다. 또 요거는요. 요거는 군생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찜을 해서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로사핑크인데요. 전부 이 두, 삼 두 군생이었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이 외두짜리가 하나가 있어갖고 그날 판매를 안 했어요.
안 하고 외두라 하나를 빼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이거를 모모사장님께서 제 바구니에다 넣어주셨어요. 어, 외두지만 하나 키워보시라고 또 이거를 바구니에다 넣어주셔가지고 또 요 아이도 데리고 왔습니다. 로사 핑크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제가 한 번도 키워보진 않은 것 같은데 이 핏빛의 와인빛이 상당히 예쁩니다. 분지를 살짝 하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외두가 아쉬웠기는 하지만 키우면서 분지해가지고 이두로 만들어 볼까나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분갈이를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요즘 짱이맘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았잖아요. 이게 이 감기가 오래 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괜히 괴롭고 이 심한 거는 아닌데 영 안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컨디션이 약간 저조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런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손맛을 느끼고 분갈이를 하면서 하면 조금은 컨디션이 좀 돌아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해야 제가 이제 하나씩 분갈이를 하잖아요. 한꺼번엔 다 못하고 요번 주에는 편집이 없어가지고요. 그냥 시간 날 때 하나씩 하나씩 아주 그냥 천천히 어, 그렇게 해가지고 분갈이한 모습, 제가 화분에다가 어떻게 매칭을 하는지 이것도 이제 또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좋은 화분이 있는 건 아니고 또 아주 엄청난 거만둥이 다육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기자기 아기자기 이렇게 이제 화분에 앉혀주는 재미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재미도 좀 한번 또 간접적으로 느껴보시라고 하나씩 분갈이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을 자막에 넣어드리지 않고 그냥 올릴 거니까요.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나중에 또 이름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불러드릴게요. 그리고 어떻게 자리를 잡는지, 잘 크는지, 아프지는 않는지 이런 과정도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우리 집 케어방이 영 성적이 좋지 않아요. 빵빵 터지는 모습을 못 봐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어, 그래도 그냥 열심히 나름대로 이렇게 케어를 하고 있어요. 요거는 새뿌리 받은 아이예요. 어, 스타벅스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시원찮아가지고 밑둥을 싹 잘라내고 새 뿌리를 받아서 분갈이를 해줬는데, 야, 얘도 어저께 조금 살짝 둘러서 물을 줬거든요. 근데 이거 짱짱하긴 해요. 짱짱하긴 한데 새 뿌리를 받아가지고 그 뿌리 받는 사이에 선반 밑에다 놨더니 손톱도 망가지고 꼬질꼬질합니다. 이게 이제 가운데 생장점에서 새 잎장을 만들어가지고 이뻐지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어, 이런 아이들이 좀 있습니다. <laughs> 금방금방 물반응해서 빵빵 터지고 이뻐지지 않는 모습이 조금 서운하긴 한데 뭐 겨울이니까 그러니라 하고 기다려주는 거 또 이것도 필요한데 요즘 짱이맘이요 영 기다리질 못하는 것 같아요. 다육이가 이뻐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거를 올해 제가 영 기다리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식재해가지고 좀 이런 아이들로 제 마음을 충족시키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하나씩 분갈이해서 베란다에서 또 소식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